최규석 기자, 코로나19 확산이 더욱더 심해지는 가운데 한국인에게만 오픈하겠다는 해외 유명 관광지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백신이 개발됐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최근 몇몇 여행사들이 코로나19 사태가 진정된다는 가정하에 내년에 출발하는 해외여행 상품의 예약을 받고 있어 화제를 모은 바 있는데요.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해외여행은 물론 국내여행마저 어려워진 시기에 여행을 즐겨하던 사람들의 여행 갈증 현상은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한국 여행객의 입국을 1순위로 오픈하겠다고 선언한 해외 유명 관광지가 있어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지난 17일 마리아나 관광청에 따르면 마리아나 제도로 향하는 항공기의 운항을 승인하고 한시적으로 여행을 재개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마리아나 제도는 세계 제1의 관광지 중 한 곳인 사이판을 비롯한 14개의 군도로 이뤄진 제도입니다. 이번 마리아나 제도의 여행 재개 덕분에 코로나19가 한창 확산되던 지난 3월 말 인천과 사이판 노선이 중단된 이후 약 9개월 만에 사이판 여행이 가능해지게 된 것인데요. 마리아나 제도의 여행 재개 소식이 더욱 화제가 된 이유는 바로 한국인만을 가장 먼저 입국시키겠다는 결정 때문입니다. 전 세계 국가들의 여행객 중 한국인만을 우선적으로 입국시키겠다는 것입니다. 프리실라 이아코포 마리아나 관광청 청장은 이번에 재개한 전세기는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가동되는 최초의 여행 목적 항공기다라며 여행 재개 후 한국인 여행객을 가장 먼저 맞이하게 돼 기쁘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마리아나 관광청에 따르면 사이판 등 마리아나 제도의 입국은 내년 1월 초 전세기를 통해 이뤄지게 되며 입국 후 약 한 달간의 기간 동안 마리아나 제도에 머무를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코로나19가 전 세계적으로 더욱 활개를 치고 있는 가운데 마리아나 제도가 여행객 입국을 재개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마리아나 제도가 코로나 청정지역이기 때문인데요. 지난 16일 기준 마리아나 제도의 코로나19 누적 확진자 수는 113명이며 해외에서 유입된 확진자를 제외한 내부인의 확진자 수는 단 2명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게다가 최근 3개월간 지역 감염은 단 한 명도 발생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는 마리아나 제도에 대한 코로나19 여행 경보를 4단계 중 가장 안전한 1단계로 지정했다고 합니다. 내년 1월 한국인이 마리아나 제도에 입국하게 되면 3단계의 코로나19 검사를 받게 된다고 하는데요. 마리아나 관광청과 보건당국은 코로나19로부터 안전한 여행을 위해 입국한 여행객들의 동선별 시뮬레이션을 진행하는 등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철저한 준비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